아, 가시죠.
오케이.
안녕하세요.
오호.
야.
야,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.
남자는 힘!
자, 됐어.
남자는 힘!
어, 좋아. 어이, 바짝 들어.
나오는
<laughs> 야, 멋지십니다. 어이, 야, 하야.
화이팅! 다 왔네요. 야, 다 왔습니다. 어떠신가요? 오늘 어떠세요?
네, 오늘 cleat 페달을 갈고 평페달 아답터를 끼워서 탔는데 상당히 미끄럽네요. 미끄러워서 발 헛디뎌서 한번 넘어졌고요. 항상 안전하게 조심하게 타야 되는 것 같습니다.
넘어진데 한번 보여주십시오.
자, 그리고
오! 와.
와, 어째 이름이지?
여기!
아!
그리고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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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이야.
아, 손가락까지.
네.
아.
근데 이게 옷이 얼마짜리입니까?
옷은 무려 라파.
아유, 중고로 샀습니다.
나파에 이렇게. 아,
중고로. 중고입니다. 다 중고입니다.
아유, 마음이 너무 아파요.
끝.
안전 라이딩.
네.
거의 PR 나오는데.
방금요?
네.
바로 떠요, 그게?
아니, 느낌이.
Nice! Nice!
아, 잘 타네. 야, 조심, 조심.
Nice!
무릎이 안 굽혀져요.
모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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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래. 오유, 안녕하세요. 어? 기훈님은 타고 넘어가셨겠는데? 네, 다음에 뵙겠습니다. 네.
자, 목표 15m.
쉽게 나오는 그림이 아닌데. 내리막 과속 금지. 내리막 감속.